안녕하세요, B씨입니다. 만두! 오늘은 만두를 먹고 싶습니다. 그래서 만두를 먹으러 갈 건데요. 오늘은 아침부터 만두가 먹고 싶었어요. B사의 냉동 만두 정말 훌륭한 퀄리티이지만 뭔가 다른 만두가 먹고 싶었어요. 그래서 찾아온 아사쿠사 주오도리입니다. 아사쿠사 주오도리에는 미슐랭 빕구르망에도 등재가 됐던 만두 전문점이 있습니다. 서둘러야 됩니다. 어서 가야 한다고요. 찾아왔습니다. 교자노 오사마, 교자의 임금님이라는 가게인데요. 일본식 중국 요리를 내어주는 가게입니다. 제가 <laughs> 서둘렀던 이유는 이미 오픈 전부터 이렇게 줄을 서 있는 손님들을 보면 알 수가 있죠. 이 가게는 쇼와 29년부터 영업을 시작했고요. 지금은 3대째 사장님이 매일 만두를 빚고 있다고 합니다. 만두가 먹고 싶은 일념에 저도 줄을 섰습니다. 레트로한 간판이 가게의 역사를 말해주는 것 같은데요. 제가 오늘 주문할 메뉴는 임금님의 만두, 고기만두, 볶음밥 이 세 가지입니다. 입장하기 전에 미리 주문을 해 두었습니다. 자, 이렇게 입장을 하게 되었는데요. 가게는 1층은 카운터이고 2층은 테이블석 이렇게 되어 있는데 저는 혼자 왔기 때문에 카운터석에 앉았습니다. 가장 구석자리라서 오우 너무 좋은데? 라고 생각을 했지만 워낙 좁은 가게라서 그 자리까지 들어가는데 식사 중인 손님들 사이를 비집고 들어가야 돼서 조금 난감했습니다. 어쨌든 실내는 정말 레트로 그 자체입니다. 여기서는 마루에프라고 하는 생맥주가 제공이 되니까 술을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드셔보세요. 아사히 맥주의 생맥주라고 합니다. 이게 일부 가게에서밖에 취급이 안 된다고 해서 환상의 맥주라고도 불린다고 하네요. 가장 먼저 나온 메뉴는 임금님의 만두. 채소 100%로 양배추, 부추, 마늘, 생강을 슴슴하게 간을 해서 하루 숙성시킨 뒤에 만두로 빚는다고 합니다. 그날 그날 갓 빚은 만두를 구워서 제공하는 것이 초대 사장님부터의 전통과 고집이라고 합니다. 두 번째로는 고기만두. 돼지고기, 부추, 양파로 구성된 속, 그리고 마늘이 안 들어간 만두라고 하는데 마늘을 사랑하는 저로서는 언젠가 마늘이 들어간 버전이 판매되기를 기원해봅니다. 볶음밥입니다. 굉장히 오소독스한 스타일로 파, 돼지고기, 계란, 그리고 같이 나오는 중화식 스프, 이 스프에는 파와 미역이 들어있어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먹을 준비를 시작합니다. 우선 교자를 찍어 먹을 소스를 만들어 보죠. 수제고추 기름을 베이스로 한 초간장을 넣고 만들어 보았습니다. 그 다음은 역시 야채 만두부터 먹어봅니다. 노릇노릇한 것이 이미 맛있어요. 눈으로 맛을 알 수 있습니다. 담백하고 상냥한 맛. 맛있으면 물론이고 두 접시 정도는 가볍게 먹을 수 있을 것 같은 그런 질리지 않는 맛. 기가 막힙니다. 이어서 고기만두도 먹어봅시다. 고기만두를 소스에 찍어서 한 입 베어 물면 단면을 보십시오. 고기, 고기. 개인적으로는 이 맛으로 왕만두 사이즈가 나왔으면 좋겠다라고 생각을 해봅니다. 볶음밥을 먹기 전에는 역시 국물부터 한 숟가락 떠먹어주는 것이 국룰이죠. 김이 모락모락 나는 이 녀석을 먹어봅니다. 슴슴하니 맛있네요. 기름지지 않고 밥 나달들이 보슬보슬 풀어지는 그런 굉장히 상냥한 맛입니다. 시타마치의 간이 진한 맛이 아니기 때문에 입에 가득 쓸어 담고 싶어지는 맛입니다. 자, 그럼 이쯤에서 변화구를 던져봐야겠죠. 소스에 후추를 추가해주고 식초도 추가합니다. 그리고 만두를 먹어보면 아주 맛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역시 식초를 조금 많이 추가해서 상큼하게 초간장을 만들어서 먹는 게 가장 맛있는 것 같아요. 볶음밥이 조그만 녀석이라고 생각을 했는데 의외로 묵직하게 배에 차오릅니다. 역시 탄수화물은 믿음직스러워요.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중식을 먹고 난 뒤에 특유의 기름진 더부룩함이 없는, 이게 아주 좋습니다. 아사쿠사에 들르신다면은 이렇게 오래된 노점포에서 식사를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 주는 여러가지 기획에 대한 의뢰나 긴급회의가 열린다거나 굉장히 바쁜 한 주를 보냈습니다. 퇴근이 늦는 경우도 많았지만 사축인 저에겐 그런 거는 문제가 되지 않았습니다. 토요일만 보장된다면 말이죠. 오늘도 B씨는 아는 사람도 친구도 없는 도쿄 아사쿠사에서 살아갑니다. 다음 주에는 또 어떤 가게에서 무엇을 먹을까? 그 가게에는 어떤 사연이 있을까? 로컬 노점포를 탐방하는 나날 계속됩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에게 아주 큰 힘이 됩니다. 꼭꼭 눌러주시고 그럼 다음 주에 만납시다. Hasta la vista!